가장 가까운 지역이면서 가장 멀게 느껴지는 지역입니다. 어딘고 하니 바로 디지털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런 디지털 무역 시장이 엄청나게 큰데 카카오톡이라든지 뭐 GPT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생성형 AI를 우리만의 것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
협정별로 유연하게 좀 가져가는 이제 이런 이제 노력, 이런 방향도 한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알리테무에서 헤드폰을 두 개 사면은 못 들어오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좀 가끔 들어요. 우리는 얘는 이거 하지 말라 그러고 쟤는 저거 하지 말라. 통상을 알면 돈이 보인다. 통상이 머니! 안녕하세요. 권순우 기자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지역은 가장 가까운 지역이면서 가장 멀게 느껴지는 지역입니다. 어딘고 하니 바로 디지털 영역입니다. 뭐 구글이나 알리 테무 같은 디지털 플랫폼이 활성화가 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디지털 경제와 무역의 필요성은 너무너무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디지털 교역을 잘할 수 있고 디지털 통상 강국이 될 수 있는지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연구원의 김수동 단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떤 분야를 연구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국제무역 통상 연구를 많이 하고요. 최근에는 이제 그 대미 통상, 뭐 관세 이런 쪽도 하고, 그리고 이제 산업부하고는 이제 주로 요즘 최근에 이제 디지털 관련 일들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디지털 통상이라는 개념 자체가 조금 와닿질 않거든요. 뭐 항상 우리가 뭐 미국 서비스 이용하고 중국 서비스, 뭐 유럽 서비스 이용할 때 소비자들은 이게 외국에 <laughs> 나간다는 생각, 외국과 교류한다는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디지털 통상이라는 것은 좀 어떤 개념이에요?
일단 이제 이 워낙 지금 이제 그 국경이 사실상 디지털 시장에서 국경이 없잖아요.
예.
우리가 이제 해외에서 그냥 바로 직구하고 인터넷으로 뭐든지 살 수 있고, 뭐 요즘 빨리 또 오기도 하고요. 이제 그런 이제 그 시장 자체가 이제 디지털 시장, 그러니까 이제 어떤 뭐 물리적인 어떤 뭐 국경이나 장벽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인터넷 세상에서 가상의 세계에서 물건을 이제 사고 팔고 하는 이런 이제 시장이 이제 디지털 시장인데, 그걸 이제 뭐 거래하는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제 통상, 무역이 이제 되는 이제 이런 얘기가 되죠.
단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디지털 무역과 경제활동이라고 하면은 저는 항상 교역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넷플릭스를 통해서 뭐 미국 드라마를 본다거나 뭐 해외여행을 갈 때도 여행 플랫폼들 이용해서 뭐 베트남에 있는 호텔을 좀 예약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들이 요즘에는 일상적으로 통상무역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디지털 무역 규모가 한 9,700조 원? 우리나라 전체 수출량의 한 10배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디지털 무역 시장이 엄청나게 큰데 이 글로벌 통상의 흐름, 디지털 통상의 흐름, 이거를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최근에 이제 OECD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 서비스, 그러니까 그 디지털 기반 서비스 수출이 전체 서비스 무역의 60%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 발표가 되고 있고요. 아마 이런 추세는 계속 강화될 것 같고, 말씀하신 이제 그 디지털 무역, 예를 들면 뭐 전자상거래, 뭐 클라우드 컴퓨팅, AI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확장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이제 국제기구들에서 이런 디지털 관련 규범을 정립하는 노력들이 이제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이제 그 뭐 OECD 같은 데서 국경 간 이제 그 데이터 이전 가이드라인 이런 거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APEC 같은 데서는 이제 국경 간 그 프라이버시 규칙 이런 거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WTO 같은 데서는 이제 그 JSI라고 전자상거래 협정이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이런 규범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말씀 듣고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국제기구에서 디지털 통상 관련한 규범을 만드는 부분들은 좀 납득이 좀 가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넷플릭스를 이용하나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용하나 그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 거니까 그래도 일정하게 룰이 있어야 그게 되게 편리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디지털 통상 규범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은 뭐 지역별로 국가별로 좀 다른 흐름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 부분들은 좀 어떻게 보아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크게 이제 세 개의 나라 중심으로 이제 규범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단 미국 같은 경우를 보면 미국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때 자유로운 이제 데이터 이동을 이제 선호하고, 그리고 이 디지털 무역에서 이제 어떤 규제 이런 걸 이제 최소화시키는 이런 원칙을 이제 고수하고 있거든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IPEF, 이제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라고 하는 이런 협상들에서 이제 반영이 이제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EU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결이. 개인정보보호법 이런 쪽에서는 개인정보 보호를 이제 훨씬 더 강화시켜야 된다. 그리고 어떤 그 플랫폼 기업들에 대해서는 적절한 규제가 있어야 된다.
예.
이런 입장을 이제 가지고 있고요. 다른 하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사이버 안보 쪽에 이제 상당히 이제 그 방점을 두고 있어서 독자적인 어떤 그런 어떤 그 규범 체계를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예. 생각해 보면은 이제 미국 같이 자국 플랫폼들이 이제 세계화돼 있는 나라에서는 이게 자유롭다라는 게 결국 우리 중심으로 하자 이런 느낌으로 좀 읽어지고, 유럽 같은 경우는 자국 플랫폼이 없다 보니까 자국 그 지역에 있는 국민들의 어떤 프라이버시라든지 이런 걸 좀 보호하려고 하는 것 같고, 중국은 뭐 우리 건 우리가 쓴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사실 그 중국에 출장이나 여행을 가보면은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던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뭐 GPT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쓰기가 좀 어려워서 불편을 겪는 사례들이 꽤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해외에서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인스타그램이나 아마존 같이 미국 서비스들은 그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정작 중국에 갔을 때는 좀 쓰기가 어렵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좀 가끔 들어요. 우리는 카카오톡이라든지 네이버 같은 우리나라 플랫폼도 있고 그러면서 그 미국의 서비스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나라하고 이런 국가 간의 디지털 통상 협력을 확대를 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좀 어떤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전략을 짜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방금 세 나라하고 이제 우리하고 비교해 보면 워낙 이제 뭐 국가 규모 차이라든가 어떤 경제력 차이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우리는 그래서 이 서로 다른 어떤 디지털 규범 사이에서 뭔가 이 저 교량 같은 역할, 세 나라의 어떤 다른 규범들을 좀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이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미국같이 이제 자유로운 데이터 이동 이런 걸 또 지지하고, 또 한편으로 이제 영국, EU나 뭐 중국 같은 어떤 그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또는 뭐 사이버 안보 이런 강화하는 쪽을 좀 이렇게 같이 어떻게 좀 접점을 찾아가는 어떤 그런 역할, 이런 역할이 이제 한국의 역할, 우리 역할이 될 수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필요하면 국가별로 어떤 맞춤형 어떤 그 협력 모델 이런 것도 한번 뭐 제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이제 아세안 같은 국가들 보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전자정부 구축, 그 다음에 뭐 전자상거래, 그다음 핀테크 이런 데 관심이 많거든요.
예.
이제 그런 나라들하고 우리가 이제 그 막 뭐 디지털 파트너십 같은 걸 맺을 수 있겠고, 또 한편으로 이제 그 뭐 중남미나 아프리카 이런 개도국들을 보면 이런 나라들은 이제 상당히 좀 뭐랄까 디지털 역량이 좀 뒤처져 있잖아요.
예.
이런 나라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뭐 ODA 사업이라는 정부 개발 원조 이런 사업들을 통해 가지고 디지털 역량을 이제 확충해주고 또는 뭐 인프라를 구축해주는 이런 식의 어떤 그 격차 해소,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이런 어떤 협력 모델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생각해 보면은 이제 디지털 세상에서는 이게 장벽이 없는 게 가장 좋긴 하고 이제 소비자들이 이용하기 편리하긴 할 것 같은데, 사실 디지털 격차라는 거는 이제 명백한 현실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선진국들에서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개도국과의 디지털 격차라는 부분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디지털 경제활동 관련한 그 마찰들도 좀 일어나고 있고, 또 중국이 또 독자적으로 자국의 플랫폼들을 강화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개방을 하자 그랬던 미국조차도 자국민의 민감한 데이터에 중국이 접근하는 부분들은 통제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행정명령을 발표하고 시행을 또 하게 된 것 같아요. 물론 데이터가 다 열려 있고 모든 국가명이 없으면 편리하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데이터를 외국에 있는 플랫폼들이 다 가져가서 어떻게 쓸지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부분도 걱정이 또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이전의 자유의 원칙하고 정보 보호의 원칙이라는 굉장히 큰 두 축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점을 좀 잡아가야 될까요?
일단 이제 그러니까 뭐 자유로운 데이터 이동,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호, 뭐 개인정보 보호라든가 이 약간 두 개의 가치가 이제 충돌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한 5가지 원칙을 좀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원칙은 이제 위험 기반 이제 접근 방식입니다.
위험 기반?
예, 위험 기반. 뭐냐면 이제 이 데이터라는 것은 이제 상당히 뭐 민감도도 다르고요. 그리고 어떤 사용 목적도 다르고 또 어떤 어디에 보관하는지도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적절히 평가를 해서 모든 데이터를 동일한 방식으로 규제할 게 아니고 방금 말한 그런 어떤 그 기준들, 가치들에 따라서 좀 다르게 차등화해서 데이터 이전을 허용하는 이런 방식이 이제 첫 번째 원칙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원칙은 신뢰 기반 데이터 이전입니다.
예.
이건 뭐냐면 상대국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뭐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어떤 그 제도, 법령, 데이터를 보호하는 어떤 그런 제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이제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어떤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조건부로 이제 데이터를 이게 좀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이런 신뢰 기반 데이터 이전 원칙이 또 있을 것 같고, 세 번째는 이 데이터가 워낙 이제 민감한 이슈니까 이거를 최소한으로 수집, 이전할 수 있도록 하는 원칙입니다.
아.
그래서 이 데이터가 어떤 목적으로 사용될지 분명히 한 다음에 그거를 최소한도로 수집하고 이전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이제 원칙이 또 세 번째가 되겠고요. 네 번째 원칙은 정보 제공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내 데이터가 어떻게 누구한테 수집돼 가지고 어떻게 이동을 하고 누가 이걸 활용하고 있는지 또 어디에 보관하고 있는지를 이 정보 제공자한테 이제 알려주는 거죠.
예. 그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중국 이커머스 같은 거 이용할 때 데이터를 집어넣으면서 제일 찝찝한 게 그거거든요. 여기서 쓰는 것까지는 내가 상거래를 하기 위해서 제공한 건 맞는데 혹시 다른 데로 가는 건 아닐까라는 게 굉장히 좀 찝찝하긴 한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 개도국이나 후진국 쪽에서 그런 일들이 이제 좀 많이 좀 빈번하게 생기니까 아무래도 이제 정보 입력할 때 좀 위축이 되죠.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서 알 권리를 보장하는 이런 원칙이 이제 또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은 국가마다 데이터 보호체계가 다르잖아요. 근데 어떤 핵심적인 어떤 원칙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원칙들은 통일된 어떤 그 일관된 원칙을 만들어서 그걸 이렇게 상호 의존성, 상호 이제 호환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상호 의존, 운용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강화하는 원칙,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한 5가지 원칙으로 이제 아마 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말씀 들어보니까 이게 용어가 좀 딱딱하기는 한데 내 데이터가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해 보면 좀 이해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게 진짜 프라이빗한 정보들은 제공하면 안 되는 거고, 거기서 좀 그렇다고 제공을 안 하게 되면 서비스를 아예 못 받으니까 그걸 민감도별로 좀 구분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내가 데이터를 제공했을 때 그게 어디에 사용되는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나에게 또 알려줘야 되는 거고, 그런 원칙들을 말씀 들어보니까 아, 그렇게 보호가 되면은 그래도 해외 플랫폼을 이용하는데 좀 불안감이 좀 덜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근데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우리가 이제 뭐 구글 클라우드라든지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라든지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 이용할 때 너무 편하고, 당연히 그런 거대 사업자들이 내 데이터들을 이제 보안 차원에서 잘 보호해 줄 거라고 믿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랬다면 우리나라 법으로 처벌을 하면 되는데 다른 나라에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그 나라의 법으로 내 데이터를 그냥 막 쓴다.
맞습니다.
이러면은 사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지털 주권이라는 개념들도 좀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외부 서비스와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이제 우리의 생성형 AI를 우리만의 것을 좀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좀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그 베트남에 쌀이 많으니까 그럼 우리는 쌀을 짓지 말자는 거냐? 라는 얘기를 좀 해주시면서 굉장히 좀 인상적으로 다가왔었거든요. 그게 사실 뭐 외국에서 AI 잘 만드는 회사들 많이 있으니까 그거 쓰자라 그랬을 때까지는 크게 거부감이 없다가 쌀농사 얘기를 대통령께서 하시니까 아, 그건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우리나라의 디지털 주권을 좀 지키면서 그러면서 외국하고 디지털 교류를 잘 해 나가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 약간 좀 상반된 가치를 어떻게 좀 그 디지털 시장 내에서 유화를 시키면서 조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용어로 뭐 조건부 상호 운용성, 호환성 이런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원칙에 관련돼서 이제 그 데이터 관리하는 어떤 그런 그 원칙들이 있고, 거기에 추가로 이제 첫 번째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위험 기반 통제 접근이라든가 데이터 민감도에 따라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신뢰 기반 데이터 이전, 이런 것들 원칙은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의 주권 확립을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이제 해외 플랫폼에 많이 의존하고 있잖아요.
예.
많은 이제 거래할 때. 근데 이거를 플랫폼 기업, 또 데이터 또는 뭐 플랫폼 어떤 역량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확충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공공 데이터, 저기 디지털 인프라도 확충을 하는 이런 노력도 같이 해가지고 결국 이제 해외 의존도를 이제 조금 좀 줄여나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국산화 또는 이제 국내 역량 뭐 확충 이런 노력도 계속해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런 뭐 이런 것들을 하려면 결국 이제 디지털 협정들에 이제 많이 참여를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 협정들, 규범들을 어떻게 지금 정립을 하고 있는지를 계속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고, 또 이제 우리 내부적으로는 자체적으로 이런 어떤 규범의 내실화, 예를 들면 AI 윤리 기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확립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데이터의 어떤 신뢰 이제 구축 체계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만들어가면서 자유로운 어떤 그 뭐랄까 이 규범 내실화, 이런 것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우리나라가 다자간 디지털 통상 협력들을 꽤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 싱가포르도 있고 유럽연합하고 양자간 디지털 통상 협정 이런 협정을 또 맺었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4월에는 우리나라가 최초로 대파 디지털 경제 동반자 협정의 추가 회원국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좀 다자간 디지털 협력들을 좀 강화해 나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역시 디지털 강국의 IT 기술뿐만 아니라 통상무역 관련한 그 외교적인 역량들도 많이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그런데 문제는 이 협정들이 이제 약간의 어떤 그 디지털 규범들이 좀씩 달라요. 어떤 그 준수하는 어떤 수준도 좀 다르고요.
아, 예,
자, 이런 문제가 이제 협정마다 생기죠. 왜냐하면 각각의 협정을 이제 체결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높은 수준의 뭐 협정 체결하기도 하고 약간 낮은 수준으로 가기도 하고 뭐 중간 어딘가에 가기도 하고 이런 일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협정마다 규범의 어떤 그 내용 조항하고 그다음에 그 준수하는 수준이 좀씩 달라요.
예,
근데 이 문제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뭐 디지털 뭐 데이터 이전이라든가 또는 무슨 뭐 알고리즘 공개라든가 또는 뭐 전자상거래 또는 뭐 이런 핀테크 이런 조항들에서 좀 차이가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이걸 준수할 때 이 중복 규제, 이 협정 또 다른 협정 또 다른 협정 이렇게 있으니까 중복 규제가 이제 노출될 수 있고.
어. 와, 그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것보다 더 싫은 게 얘는 이거 하지 말라 그러고 쟤는 저거 하지 말라 그럴 때.
맞습니다. 네네. 그런 이제 그 중복 규제 문제가 또 생기고 기업들이 이제 그걸 규제를 또 이행을 하려다 보면 추가적인 어떤 비용, 말씀에서 이건 이거더라고 저건 또 저거더라고 저 이 나라 또는 이것들을 맞춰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혼란도 발생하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이제 되기 시작을 하죠. 핵심은 그건 같아요. 디지털 규범의 어떤 그 핵심 가치들, 원칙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자유로운 데이터 이동, 그 다음에 뭐, 개인정보 보호, 이런 것들을 이제 핵심 가치로 일단 삼고, 뭐 명확하게 이제 가져가고, 나머지 이제 조금 뭐랄까, 이 협정마다 다룰 수 있는 또는 국가마다 다룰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뭐 핀테크 조항이든 또는 뭐 AI든 뭐 전자결제든 이런 부분들은 약간 좀 이렇게 협정별로 유연하게 좀 가져가는 이제 이런 이제 노력, 이런 방향도 한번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거 여러 가지 이제 우리 협정을 이제 체결하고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약간 조항들이 다 다르잖아요. 규범 지도 같은, 디지털 규범 지도 같은, 그러니까 이제 각 규범들 쭉 다 협정으로 나열해 놓고 이걸 이제 어떤 일관된 어떤 가이드라인, 지도 같은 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걸 이제 활용을 하는 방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걸 뭐 정책을 설계할 때 좀 이걸 이용한다든지 또는 뭐 기업들이 이행할 때 이걸 좀 잘 제공한다든지 또는 협상, 이제 다른 나라 또 추가적인 이제 협상할 이제 일이 있을 테니까 그런 나라 협상할 때 또 이걸 이제 저기 기본 이제 그 자료로 활용을 하는 방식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좀 뭔가 기본 지도 이런 걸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우리 중소기업들이나 또는 뭐 좀 뭐 창업 벤처 기업들은 아무래도 역량이 좀 부족하잖아요.
음,
디지털 역량들이.
예,
이런 기업들한테도 이제 이런 방금 말한 어떤 디지털 뭐 규범 지도 또는 뭐 가이드라인 이런 걸 제공을 해서 개별 기업들이 자율적으로 내부적으로 어떤 그런 디지털 시스템 또는 뭐 디지털 인프라 구축하는데 좋은 이제 뭐 참고나 활용 자료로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음. 와, 근데 그 부분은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이게 협정을 맺는 통상 전문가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서 이렇게 이렇게 써놓으면은 당연히 알아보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정작 이걸 이렇게 보면은 이게 왜 그런 규정이 만들어졌는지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건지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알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으니까 이게 공공의 영역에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좀 상세하게 만들어 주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해 주셨을 때 이제 디지털 통상이라고 했을 때 뭐 데이터 이전의 자유라든지 개인정보의 보호라든지 이런 되게 아름다운 단어들, 되게 긍정적이고 옳은 단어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통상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제 국가의 이익, 국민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런 통상 정책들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 디지털 환경 안에서 이제 글로벌 경쟁을 하면서 조금 더 유리한 좀 위치에 설 수 있도록 우리나라 기업들이 디지털 무역에 효과적으로 참여하기 위해서 정부는 좀 어떤 지원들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제 이 기업들이 이제 처음 이제 이게 디지털 교역에 이제 무역에 참여할 때 보면 가장 크게 애로사항을 느끼는 부분들이 일단 이제 다른 나라의 국경 간 이동 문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 결제 문제가 이제 가장 이제 크게 이제 이게 돈을 잘 받을 수 있을지 이런 이제 문제가 이제 해외 결제 문제 생기고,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이게 뭐 직구 같은 거 할 때 이제 물류 문제가 또 있잖아요.
음, 예, 맞아요.
이런 문제도 이제 국내 문제가 아니라 또 해외 문제니까요. 이런 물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인증, 뭐 이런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세무 관련, 세관 관련 또는 어떤 그 세금, 상대 국가의 어떤 세금 문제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문제들 때문에 이제 가장 큰 애로사항을 이제 겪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해외 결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해외 결제를 위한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한 어떤 그 인프라, 이런 걸 좀 확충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물류 같은 경우도 이제 정비가 상당히 좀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뭔가 자동화 또는 뭐 디지털 해가지고 좀 수월하게 기업의 부담을 좀 덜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좀 진행을 하면 좀 그래도 기업들이 좀 수월하게 이런 그 디지털 무역에 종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말씀 듣다 보니까 저는 이제 뭐 무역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이커머스 같은 거 이용하다가 느꼈던 불편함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떠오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알리테무에서 헤드폰을 두 개 사면은 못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통관에 걸렸는데 통관에 걸리면 어디다 물어봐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결국은 이제 어떤 국가 간의 협정에 맺어서 좀 만들어져야 되는 그런 룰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안 그렇지만 예전에 별그대라 그래요. 천송이 코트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사고 싶은데 우리나라에서 물건 살라 그러면은 공인인증서가 꼭 있어야 됐던 그런 문제들도 어쩌면은 우리나라 커머스 회사들이 좀 더 글로벌화되는데 좀 장애물이 좀 됐었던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정부가 좀 신경 써서 좀 잘해주면 우리나라 회사들도 글로벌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말씀 나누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실물 경제에서도 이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사이에서의 조정자 역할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 대한민국이 그 룰 메이커가 되진 않겠지만 룰에 어떤 조정하는 역할을 한다는 측면에서는 실물 경제뿐만 아니라 디지털 경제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시장의 어떤 개방과 디지털 주권 보호 사이에서 이제 균형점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디지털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사이에서의 조정자 역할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우리나라가 모쪼록 이 둘 사이의 균형점을 잘 찾아내는 그런 조정자 역할을 잘 해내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통상 경제와 관련한 알찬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 통상의 머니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산업연구원의 김수동 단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